히브리서 12장 1절에서 2절 말씀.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아멘. 우리가 믿음의 경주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1절을 통해서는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기 쉬운 죄를 버려야 한다. 그리고 인내로 우리에게 맞닥뜨린 경주를 해야 한다. 여기에는 노력이 필요하다. 경주한다라고 하는 것은 노력하라라는 뜻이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믿음의 경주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인생과 삶을 잘 경영해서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모든 얽매기 쉬운 것, 그리고 또 우리를 얽매기 쉬운 죄, 죄는 언제나 우리의 발목을 잡습니다. 집착하게 돼요. 또 탐심을 부리게 되고, 죄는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죄는 자라갑니다. 그래서 날마다 나를 쳐서 복종시켜서 옛사람의 본성을 우리가 철저히 깨트리는 것, 날마다 죽이는 것, 그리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날마다 사시게 하는 것, 이런 싸움은 죽을 때까지 일어나는 그런 영적 도전이며 싸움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인식할 때 깨어있을 수 있게 되죠. 늘 깨어서 마음을 지키고 우리 자신들을 살펴서 내가 믿음 안에 있는가 이것도 점검을 하면서도 죄된 것은 없는가, 또 나를 얽매고 있는 것, 또 내 신앙에 있어서 무겁게 하는 것, 이런 것은 거추장스러운 그런 장애물들은 없는가를 늘 생각하면서 믿음이 금보다 은보다 귀하고 또 믿음의 경주는 증인들을 통해서 아는 것처럼 확실하다. 믿음의 결국은 영원히 구원을 받는 것이다. 그 길에 주께서는 믿었으니 가만히 있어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고 믿음 지키라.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믿음 지키라, 그런 말이에요. 이 말이. 믿음 지켜야 한다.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은 신앙의 출발이지 완성이 아니다는 것. 그래서 믿음으로 구원받았으면 잘 지켜낼 줄 알고 믿음을 가꿀 줄도 알아야 되고 믿음의 선한 경주를 잘 싸워서 달려갈 줄도 알아야 된다. 이것이 계속해서 우리가 나누었던 말씀입니다. 그러면은 네 번째로 믿음의 경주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예수를 바라보자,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주를 바라보라. 우리 믿음의 경주의 목표가 어디라는 겁니까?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예수님. 왜냐하면 우리 주님이 허다한 증인들보다 먼저 앞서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셨기 때문입니다. 왜 우리의 믿음의 길의 모델 그리고 목표가 예수님인가? 유다서 1장 5절 말씀 보면은 너희가 본래 모든 사실을 알고 있으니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고자 하노라. 주께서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시고 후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멸하셨으며, 7절에는 소돔과 고모라의 불의 심판을 행하신 분이 누군가? 예수님이라고 말을 합니다. 여기서 주는 예수님을 말해요. 하나님이 아니고 주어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쭉 하면서 예수님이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해 내셨다. 많은 성도들이 착각 가운데 하나가 뭐냐? 예수님은 성육신하고 난 후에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어주시는 일만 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성육신하기 이전에 성경은 계속해서 일하고 계세요. 성부 하나님과 더불어서 성자 예수님도 인자와 같은 이로 나타나셔서 때로는 천사의 모습으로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나셔서 아브라함도 만나시고 마노아에게도 나타나시고 다니엘 세 친구에게도 나타나시고 그 예수님이 그 일들을 하십니다. 또 이집트에서 큰 능력으로 그들을 이끌어낼 때 누가 하십니까? 성삼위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만 하신 것이 아니고 성삼위 하나님께서 함께 구원의 길도 동참하십니다. 창조도 함께 그 일에 동참하셨고 구원의 길에도 그렇게 동참하셨어요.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근데 세대주의자들은, 신학자들 신학의 경향 가운데 하나가 세대주의라고 하는 게 있는데, 세대주의는 구약에서는 하나님이 일하시고 2000년 전에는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는 예수님이 일하셨고 지금은 성령님이 일하시는 성령의 시대다. 그렇게 구분을 해요. 그런데 그것은 잘못된 구분입니다. 삼위 하나님께서 구원에도 관여하셨고 창조에도 관여하셨고 다스리고 통치하는 일에도 함께 역사하신다. 그러나 삼위가 인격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주로 하시는 일들에 있어서는 성부 하나님은 구원을 계획하셨고 성자 예수님은 구원을 실행하셨고 성령 하나님께서 구원을 각 사람에게 적용하시는 일을 하죠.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마찬가지로 우리 주님이 뭘 하시느냐? 성육신하기 이전에도 자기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구원하는 일을 하셨고 광야에서도 그들과 뭐 하셨습니까? 동행하셨어요. 그때도 주님이 동행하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 주님의 이 신앙 경주의 목표는 누구냐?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창조주 되시며 구속주 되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신앙 경주의, 믿음 경주의 목표가 된다. 모델이 된다. 그리고 그 주님은 2절 말씀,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예수다. 이 말은 믿음의 경주를 시작하시고 완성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 그런 뜻입니다. 믿음의 길을 시작하신 것뿐만 아니고 믿음을 온전히 실천하시고 완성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그러므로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믿음의 모본이 되시고 또 우리에게 우리를 온전케 하시고 또 상을 주시는 그러한 주님이 바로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모델은 예수님이에요. 구름과 같은 허다한 증인들이 있기 전에 예수님께서 믿음의 길을 시작하시고 그리고 십자가에서 완성까지 하셨다. 그리고 그것을 내다보면서 약속의 말씀을 내다보면서 걸어갔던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믿음의 백성들입니다. 믿음의 사람들. 똑같이 신약 시대에도 그래서 우리는 온전히 믿음의 경주를 잘 하기 위해서는 예수님만 바라봐야 돼요. 주님만 바라봐야 돼요. 주님만. 주님만.
인내도 해야 되지만 죄와도 싸워야 되고 거추장스러운 것도 버려야 되지만 그런 목표, 흔들리지 않는 목표, 우리에게 상을 주시고 은혜를 주신 그 주님, 그리고 믿음의 길을 개척하신 주님, 십자가에서 그 모진 고통을 통해서도 완성하신 주님, 그 주님을 바라볼 때 믿음의 길에서 승리할 수 있다. 그러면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가? 예수를 바라보라 라는 말은 시선을 고정하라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의 시선을 주께 고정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의 관심과 주의를 집중해서 시선을 주께 고정하라. 어떤 주님이십니까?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주님. 믿음을 시작하셨고 완성하신 주님. 그 주님이 우리들도 온전케 하십니다. 믿음이 완성될 수 있도록, 믿음의 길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우실 수 있어요. 본인이 그렇게 완성하셨기 때문에. 그 뭘 가지고 기다리십니까? 믿음의 경주를 다 마친 사람에게 상을 주시려고 기다리셔요. 상을 주시려고. 칭찬과 상을 주시려고, 상을. 어제 수요일 밤에도 여러분의 하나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저는 늘 생각하는 게 그거예요. 대한민국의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다 하고 있습니다. 예배가 있습니다. 성경 공부가 있습니다. 가르침을 받습니다. 똑같아요. 성경을 가지고 가르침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그러나 수준은 다릅니다. 수준은 달라요. 자기 인생을 자기가 경영해서 자기가 사는 사람이 있고, 자기 인생을 자기 것이라 여기지 않고 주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 차이는 크게 나지 않습니다. 순간순간 내가 지금 어떤 길을 걸어가고 있느냐를 자각하는 사람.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 나는 믿음의 경주하고 있다. 나는 마라톤 선수와 같다. 이렇게 여길 수 있다면 무거운 것, 거추장스러운 것, 발목 잡는 죄, 이런 것을 벗어버리고 자꾸 세상에 집착하고 세상 바라보고 돈을 바라보고 다른 것을 바라보며 즐거움과 행복을 줄 것 같은 이 신기루와 같은 그런 세상 것을 바라보면서 자꾸 거기에 시선을 고정하는데 시험 안 들겠습니까?
넘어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시야는 땅을 쳐다보고 걸어가면서도, 자, 땅을 쳐다보면서 우리가 땅에 있으니까, 우리의 지금 삶의 여정은 땅이니까 세상에 머물고 있으면서도 언제나 행인과 나그네와 같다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고 사는 것. 그리고 눈은, 믿음의 눈은 그 믿음의 눈을 들어서 주를 바라봐야 돼요. 생각을 통해서, 상상을 통해서, 마음의 눈, 믿음의 눈, 영안의 눈을 열어서 늘 일하면서도 주를 바라보는 거예요. 죄를 지을 가능성이 있을 환경 속에도 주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신전의식, 하나님 앞에서. 선택의 기로에 놓여 있을 때도 주님을 생각해 보는 거예요. 생각해 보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어떻게 봅니까? 육안으로. 볼 수가 없어요. 영안으로 보는 거예요. 믿음의 눈으로. 주를 바라보는 거예요. 주를 생각하면서. 주님이라면은 어떻게 하셨을까? 조금이라도 우리들이 선택의 기로에 놓여 있을 때 우리들의 판단, 우리들의 생각, 이것이 주를 바라봄으로 나아갈 수만 있다면 저와 여러분은 곁길 가지 않고 반드시 승리의 길 걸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라보되 지속적으로 바라봐야 돼요. 그게 고정하는 말이 그 말이에요. 지속적으로. 잃어버리지 말고 지속적으로. 아, 또 순간 주님을 잊어버렸구나. 주님을 잊어버리면 불안, 염려, 근심, 걱정이 찾아옵니다. 시야에서부터 주님이 확보되지 않고 주님이 멀어지면 마음도 식어요. 열정도 식어요. 열정도. 신앙의 열정도. 내 마음에서 시야에서 주님이 점점점 벗어나는 그것만큼 세상 것들이 들어옵니다. 내가 관심 갖는 다른 것들이 들어와요. 이것이 우상숭배에 갈 수 있는 지름길. 그래서 다른 것이 자꾸 주님을 바라보는 시야를 방해하면 조금 내려놔야 돼요. 이런 조절을 할 줄 알아야 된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이 부분이 참 어렵지요. 그래서 영적 싸움이 날마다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주님을 바라봐야 되냐 하는 겁니다. 어떤 주님? 미래의 영광을 바라보고 그 기쁨을 생각하면서 십자가를 참으신 주님. 2절 말씀 보니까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셨다. 지상에서 얻는 기쁨 대신에 하늘에서 얻을 수 있는 그 영광, 십자가의 죽으심, 그 구속을 완성하시고 다시 영광스러운 그 나라에서 살 것을 바라보면서 잠깐 33년의 이 짧은 인생을 사셨지만은 주님은 그 십자가를 참으셨습니다. 성육신을 통해서 받으셨던 그 고난, 인간이기 때문에 받을 수밖에 없었던 그 많은 고난을 우리 주님은 참으셨습니다. 뭘 보고 참았습니까? 십자가 이후에 있을 하늘의 영광입니다. 결국 우리 주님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 우리 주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어떤 주님을? 어떤 주님을? 잠시 동안의 고난을 극복하시고 영원한 영광을 받으셨던 우리 주님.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의 고난은 우리가 장차 누릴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다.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지금의 어려움 때문에, 지금의 세상의 즐거움 때문에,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편안함과 안락함 때문에 미래의 축복, 하늘의 영광, 주님이 주실 상급을 포기하는 어리석은 경주자가 돼서는 안 된다. 적극적으로 믿음의 경주를 잘 달려가야 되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잘 싸워야 된다. 사도 바울이 순교를 앞두고 자기가 로마 감옥 2차 투옥 때에 자기가 이제 죽고 살지 못할 것을 알았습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이 죽었어요. 네로의 박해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했어요. 아, 주께서 나를 전제로 드리는 제사와 같이 나를 받으시려고 하시는구나. 그래서 그런 죽음을 직감했습니다. 하나님 나를 데려가시려고 하는구나. 그때 그의 고백은 내가 달려갈 길을 다 마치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마쳤으니, 이때 이 말을 하는 거예요. 죽음을 앞두고. 우리도 이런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어떻게 달려왔다는 겁니까? 믿음의 선한 싸움을 계속해서 싸웠고 달려갈 길, 사명의 길, 믿음의 길, 소명의 길 달려왔다는 거예요. 달려왔다. 곁길 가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 만나고 난 후에는 뒤돌아보지 않았다는 거예요. 절대로. 푯대를 주님을 향하여 부지런히 달려왔다. 이것이 꼭 목사만 그래야 합니까? 아닙니다. 아니요. 성도들은 모두가 다 사명자들이에요. 목사만 고귀한 일입니까? 아닙니다. 직업의 소명도 얼마나 귀한 것이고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는 것도 얼마나 귀한 일이고 전도하는 것도 얼마나 귀한 일인데 부름받은 부름이 다를 뿐이지 여러분의 위치에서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요, 하나님의 제사장의 나라요, 거룩한 제사장이 된 것은 모두가 동일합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더 높은 일, 낮은 일 없어요. 다 주님께 영광을 돌려드린 일이기 때문에 여러분, 주를 위해서 하는 일은 영광스러운 거룩한 일임을 여러분 믿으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의 영광, 주님의 영광을 그 사소한 것에서도 받으시잖아요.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신 이후로부터는 꼭 지성소 들어가야 됩니까? 엎드려 기도하는 그곳이 지성소가 되는 거예요. 주의 이름으로 하면 주님이 영광 받아, 주님이. 그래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잘 싸울 수 있도록 여러분 주어진 환경 안에서 주를 바라보면서 모든 무거운 것을 버리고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버리고 인내로 경주하면서 주를 바라봐야 돼요. 어떤 주? 믿음의 경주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믿음을 시작하셨고 완성하셨기 때문에 또 우리를 온전케 승리하도록 도우실 수 있기 때문에 뭘 가지고? 상을 준비하시면서 칭찬을 준비하시면서 우리 주님 우리를 인도해 가시기 때문에, 그리고 미래 영광을 위해서 십자가를 참으신 그 주님을 바라보는 것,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경주가 되어서 3일 동안 우리가 이 말씀을 나누며 함께 은혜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경주 잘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믿음이 너무 퇴색했어요. 과거 어느 때보다도 세상의 관심, 세상이 너무 급변하고 있습니다. 즐거울 것이 너무 많아요. 놀 것 많고 즐거울 것 많고 먹을 것 많고 갈 곳 많고 놀 것 많고 우리를 유혹할 것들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오히려 가난할 때보다도 더 풍요로울 때 유혹할 것들이 너무 많다고요. 믿음의 중심을 잡으시길 바랍니다. 믿음의 중심을 딱 잡고 나의 사명지, 나의 목표, 여러분 이것을 절대로 흔들리지 말고 여러분 잘 걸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신 하나님을, 우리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도우셔서 우리의 모든 시선이 주께로 고정되게 하여 주셔서 지금의 고난, 지금의 어려움, 믿음의 경주의 힘듦이 하나님 미래의 영광과 상을 바라보며 이기셨던 우리 주님처럼 우리도 상을 바라보며 주님의 놀라운 영광을 바라보며 하나님 걸어갈 수 있고 참을 수 있는 믿음의 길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